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유니슨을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6월 17일 오후 4시 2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01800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유니슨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슨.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런 종목이에요. 정말 노무현 정부 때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속을 많이 썩인 그런 종목 되겠습니다. 이때도 풍력발전 테마, 친환경 테마 이런 거 이제 막 누가 이제 자꾸 이제 바람 불고 막 이렇게 나팔 불고 막 이렇게 해서 막 큰 폭으로 오른 게 있는데 정권 바뀌면서 응 그런 거 없어 하면서 이제 훅 내려간 그런 전적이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자, 근데 지금은 살짝 좀 달라요. 그때하고는. 여러분들 이제 툰베리 한번 이제 들어보셨을 겁니다. 툰베리. 북유럽의 소녀가 정말 야 너네 기성세대들 뭐하냐, 지금 이제 환경 지금 박살나고 있는데 이런 거 안 보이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한 친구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툰베리가 잘나서 말을 잘해서 사람들의 호응을 받은 게 아니라, 알고는 있지만 말하면 괜히 뭔가 유난 떠는 것 같고 뭔가 좀 지금 당장 나한테 피해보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거 가지고 막 너무 유난 떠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할 법한 거를 아주 시원하게 꽂아버렸어요. 그냥 사회 세상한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호응하는 거예요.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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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I agree I agree 이러면서 붙은 거예요. 지금 이제 그래서 북미 시장, 북미나 유럽이나 이런 데서도 파리협약, 파리협정 이런 거 이제 얘기하면서 온실가스, 이제 프레온가스, 이것저것, 화석연료 사용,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아주 그냥 세밀한 것까지 전부 다 이제 협약을 해서 2040년까지 그런 거 이제 그 조건을 초과하는 그런 제품은 사지 않는다, 혹은 팔지 않는다, 무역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K 그린 뉴딜 때문에 이제 그린 뉴딜 테마주로 이제 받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 건데, 그 테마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 전 세계적인 테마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야 산업 자체가 이쪽으로 가야 하는, 그러니까 인류 최초로 효율성에 의해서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의 생존을 위해서. 효율성으로 따지면 화석연료 석유를 못 이겨요. 예. 그거는 다 인정합니다. 근데 그 효율성이 아니라 생존을 위해서 우리 좀 생활상 좀 바꿔보자, 이렇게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화석연료 쓰지 말자, 지구온난화 얘기 솔직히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근데 안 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야, 정말 안 하면은 큰일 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니까, 보고서 나오고 막 이러니까 이제 하고 있는 건데, 자, 보시면 그런 거 다 떠나서 지금 차트적인 흐름만 딱 놓고 보자면 쭉 올랐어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천정 한번 두 번 하면서 천정이 어딘지를 좀 이제 확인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하방 경직으로 내리꽂으려고 하니까 이제 위로 이제 다시 올리면서 이렇게 완만하게 상승하다가 딱 요런 식으로 지지를 받으려고 하면서 이렇게 지지 받으면서 지지 반등을 해나가는 모습, 한 5번에 걸쳐서 요런 모습이 지금 연출이 됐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거는 비교적 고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이 상황, 이 곳은 570원까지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고점 부근에서 살짝 이런 식으로 이제 횡보를 하는 것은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녹십자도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녹십자도 지금 이런 상황이고, 그리고 라온시큐어도 그런 상황이고, 라온시큐어는 들어맞은 경우 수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횡보하다가 여기 확 뛰었잖아요. 지금 유니슨도 상승할 수 있는 소스는 충분합니다. 지금 그린 뉴딜이나 그린 성장 정책이 보통 이제 진보 쪽에서 많이 하고 보수 쪽은 효율성 따지다 보니까 그런 거 잘 안 한다. 무슨 소리냐, 그냥 지금 당장 굶어 죽게 생겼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하는데, 이제 보수 쪽에서도 더 이상 이런 이제 환경 소스를 무시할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저는 이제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살짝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싶어요. 물론 이제 아닐 수도 있는데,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 이제 유니슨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유니슨이 판매하는 상품인데, 이거 저기 홈페이지에서 따왔어요. 요거는 이제 4메가와트, 요거는 2메가와트를 이제 생산할 수 있는데, 1메가와트가 1000킬로와트거든요. 그러니까 4메가와트면은 4000킬로와트죠. 요 풍속이 세면 셀수록 이렇게 생산할 수 있는 와트가 늘어나는 거고, 여기도 이제 근데 이제 최대 한계가 이제 4000인 거고, 얘는 이제 최대 한계가 그 최대 한계가 2000인 거고, 이렇게 이제 될 수 있겠고, 자, 그리고 회사의 전망을 보시면, 자, 보면은 2020년 93,000 메가와트 풍력 발전기를 이제 신규 설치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이후로도 이제 그 회사의 전망이 이런 식으로 이제 되고 있다. 그렇게 이제 됐는데, 지금 전 세계 풍력 발전 용량은 74만 2689메가와트로 전년 대비 14% 증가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여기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권이 바뀌더라도 이 환경 테마가 더 이상 그냥 무시할 수준이 아니라는 거, 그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성장 기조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농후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유니슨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상황에서 혼자 매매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거 있는데 요거 하나 받아보시는 거 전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카톡 친구 추가라고 여기 무료방 들어가는 곳인데, 요 맨 아래로 내리시면 카카오톡 친구 추가 클릭이란 게 있어요. 요거 누르시면 요거 나오거든요. 오픈 채팅 참여하기, 여기 누르시면은 이 화면이 나와요. 1대1 채팅 참여하기 누르시면은 채팅 참여를 하실 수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안녕하세요 라고 이제 말씀 주시면 저희 상담자분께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주실 겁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